이게 재밌어요. 같은 일을 하고 놀아도 보살도 하는 집단에서 놀아야 또 더 큰 공덕을 쌓을 수 있습니다. 어디 소수만 배불리는 그런 데 가서 이런 거 해봤자 이게 또 착취가 돼요. 잘못하면. 그런데 좋은 뜻으로 또 만난 분들끼리 거기서 재능, 그 조직에서 또 재능을 펴고 하면요. 또 서로 서로 뿌듯한 일이라. 그래서 저도 저대로 보태고 각자 뭐 컨텐츠도 보태고 재주도 보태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신기합니다. 이 책도 죽이지 않나요? 그래서 이 디자이너 이분이 약 빨고 만드셨나 <laughs> 했습니다. 기존 늘 하시던 분인데 이쁘게 해주셔서. 저희는 막 알이 막 몇 개씩 박혀 있어요. 알. 여기 보시면 기독교 분들은 좀 충격적이실 수도 있어요. 산상수훈이 성서 중에 성서라고 불리는 책입니다. 성서 안에 성서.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왔는지를 딱 핵심적으로 본인 법문으로 얘기하신 자리예요. 그래서 정확히 의미를 모르고 읽으면은 오해하기도 좋고 황금률도 다 여기서 나와요. 가르침이. 그거를 양심이라는 것으로 일관되게 한번 풀어본 겁니다. 그래서 너무 신앙에만 경도된 분들이 읽으시면 좀 충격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다른 내용이니까. 너무 양심으로만 푼다. 심지어 어떤 좀 기독교 분들 같은데 유튜브 통해서 저 욕하는 분들도 지금 많아요. 무슨 양심 같은 게 어떻게 하느님에다가 붙일 수 있냐고 양심 같은 인간적인 걸 막 욕하시는 분도 많아요. 양심을 잘 모르시는 분이에요. 양심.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알아두시면 사람이 결국 이렇게 <clears throat> 종교를 갖고 뭔가 도를 닦는다 하는 것도 항상 우리 양심의 본체가 있고 양심의 작용이 있어요. 이 작용으로서 양심은 현상계 안에서 나타나다 보니까 이 양심이 왜곡될 수도 있고 좀 모자랄 수도 있어요. 치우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작용에서 결국 왜 치우칠까요? 작용하는 중에 욕심의 공격을 받아서 제대로 꽃을 못 펴서 치우치고 오염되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제 양심을 작용으로서의 양심을 가지고 많이 양심 얘기하다 보니까 특정 시간, 특정 공간, 특정 문화에 나타나는 올바른 마음, 이걸 가지고 양심의 잣대로 삼으려니까 안 맞는 거죠. 근원을 보셔야 되는데 근원은요, 시공을 초월한 영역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이 영역 안에 사랑, 정의, 예절. 인간한테는 예절이고 하늘한테는 뭐겠습니까? 질서예요. 그 질서가 우주, 이 양심의 원리로 우주를 경영하는 하늘의 입장에선 질서고요. 인간의 입장에선 그 질서를 존중하는 겸손한 마음, 예절의 마음이고요. 지혜, 가운데 성실. 그래서 하늘도 이렇게 굴러갑니다. 동양에서는 이게 뭐냐면 동양에서는 천도, 천도도 이렇게 굴러가고 인도도 이렇게 굴러가요. 여기 길도자 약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람이 길이에 사람 걸어가는 거 그림 많이 그려서 올리잖아요. 길도자 흘렸으면 저렇게, 빨리 쓰면 저렇게 써요. 그래서 인도, 천도가 다 이거예요. 동양에서. 하늘도 사랑으로, 질서로, 정의로, 지혜로, 성실로 우주를 경영하고 인간도 사랑으로, 정의로, 지혜로, 성실로 이제 질서에 순응하는 예절, 겸손으로 거기에 같이 응해요. 인도와 천도 차이가 있죠. 하느님의 도와 인간의 도니까 본질은 같다는 거예요. 또 본질은 같고 또 뭔 차이가 있냐면 인간은 노력해야 되고 하늘은 그냥 그걸 하고 인간은 억지로 노력해야 되고 노력 안 하면 금방 욕심으로, 욕심의 공격을 받으니까 금방 시공간 안에서 헛짓을 해요. 뻘짓을 하고 부족한 생각을 갖고 욕심대로 이렇게 살아가는데 그래도 이 양심의 본체의 영역은요. 여기 이게 제가 늘 주장하는 근본 원리라는 겁니다. 근본 원리가 있어요. 근본 원리대로 현상계 안에서 그 작용을 제가 실천 법칙, 보편 법칙 그러는 겁니다. 이게 기독교에서는 율법이라고 하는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현상계에서 드러난 양심이 십계명이 현상계에 드러난 양심이에요. 십계명대로 살으라는 거예요. 율법대로. 동양은요, 수많은 예법들이 있죠. 그것대로 살으라는 거예요. 실천 법칙들이 있죠. 육바라밀도 현상계 안에 나타나면 실천 법칙이 돼요. 그 실천 법칙의 근원은 어디에 있었겠어요? 우주의 근원적인 하느님 안에 있는 사랑, 정의, 예절, 지혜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 프로그램이 사랑하라, 정의로워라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으니까 현상계 안에 나타날 때 실천 법칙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입장 배려해서 내가 받고 싶은 걸 남에게 해줘라. 내가 받기 싫은 건 하지 마라. 이런 황금률들도 다 실천 법칙이 현상계 안에서. 그걸 따르면 우리가 양심적으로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내면의 양심은요. 양심은 전혀 돌아보지 않은 채 그냥 실천 법칙만 형식적으로 따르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십계명만 형식적으로 지키고 있는 거죠. 양심의 마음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건데 욕심으로 그냥 실천 법칙을 흉내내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게 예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바리새파들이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십계명만 따르면 천국 간대. 그걸 그래서 구약이라고 비판하는 거예요. 옛 언약이라고. 하느님하고 계약을 십계명만 지키면 하늘나라 가는 걸로 계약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전에 실제 원래 그런 의도로 하느님이 하라고 안 했겠죠. 양심껏 십계명 지키라고 했겠죠. 그런데 구약이 오래되다 보니까 지금 뭐가 문제가 생겼냐. 사람들이 지금 그 계약 조문만 보고 그냥 형식적으로 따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성경의 신약 성서의 논리가 뭡니까? 모세가 율법을 받아왔는데 그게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을 지켜봤자 사람들이 양심으로 안 지키니까. 예. 육체나 정화될지 몰라도 영혼이 정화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럼 천국을 어떻게 가요? 못 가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성령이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이 그 언약을 선포한 거죠. 사랑하라. 그게 양심 지키라요. 율법, 모든 율법의 근원에는 양심이 있다. 양심만 지키면 율법도 살아난다. 그래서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율법을 난 폐하러 온 게 아니다. 완성하러 왔다. 율법은 한 글자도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기존 방식으로 지켜서는 안 된다. 사랑하라. 양심으로 율법을 지켜라. 그게 산상수훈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거를요, 당시 이스라엘의 언어로 얘기한 것뿐이에요. 그분이 만약에 이쪽 동양 쪽에 오셨으면 리니지를 소상히 밝히고 하셨을 겁니다. 왜냐, 문화가 다르니까. 거기서는 아버지 하면 다 끝나요. 아버지 안에서 이런 역사가 일어날 거다 하고 얘기해 주신 거예요. 율법을 지킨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마음이 되면 율법은 절로 지켜진다라는 주장을 하신 거죠. 하나님 마음에서 살아가는 모습이 율법인 거지, 양심이 작용하는 게 실천 법칙인 거지, 양심 없이 실천 법칙만 붙잡고 있는 거는 양심도 아니고 뭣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못 간다. 그래서 그 얘기를 낮에 제가 마침 서점에서 며칠 전에 책 2권 사놓고 지금 다 들고 왔습니다만 낮에 이거 읽어드렸어요. 전 책 사도 보람이 있어요. 같이 여러분들하고 또 읽어드릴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여기 제가 이 책을 좀 미리 봤으면 히브리서인데요. 산상수훈에 인용하면 딱 좋았을 것을 하는 구절들이 있더라고요. 여기 율법은 실천 법칙에 대해 다룬 거고 본질은 양심이다. 이 본질을 놓쳤기 때문에 욕먹은 거다라고 얘기 이 책에서 풀어드렸는데 저도 이제 며칠 전에 본 거예요. 히브리서에 율법은 다가올 좋은 것들의 그림자만 가지고 있고 그것들의 형상 자체는 지니고 있지 못합니다. 여기서 이 말을 해요. 율법은 그림자라는 거예요. 본질의 그림자이지 형상이라고 하는 건요, 플라톤의 그 이데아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글을 쓰신, 풀이하신 히브리서를 교수님도 이건 플라톤주의의 영향이라고 해요. 이런 용어들은. 형상이라는 거는 본질적 형상을 말해요. 그림자지 본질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율법은. 그래서 율법을 지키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 뭐라고 하냐면 율법을 지키면 낮에 읽어드렸으니까 뭐 유튜브 올라갈 겁니다만 율법으로 제사를 그렇게 제대로 지내더라도 율법에 따른 예법을 지내더라도 양심에 관해서는 절대로 온전해지지 못할 겁니다. 양심이란 말 여기서 계속 써요. 양심이 깨끗해져야 진짜 하느님 자녀가 돼서 온전해지는 건데 율법으로는 절대 육체가, 여기서는 육체, 율법을 육체로 이렇게 갖다 대고 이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양심의 정결함으로 갖다 댑니다. 그래서 아무리 율법으로는 절대로 우리가 몸은 정화될지 몰라도 영혼이 양심적이 되지는 않는다. 따라서 우리가 이 순수한 양심대로 온전하게 율법을 지키며 살아갈 때 진정한 하느님 자녀가 되는데 그걸 누가 열어줬다? 모세는 못 열어줬다는 거죠. 예수님만 열어줬다는 거예요. 모세는 율법을 전해줬지만 그 율법을 어떻게 사실은 써야 될지를 제대로 못 가르쳐줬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하느님과 우리를 연결시켜줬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서 곧장 성령과 하나가 되고 보니 양심적으로 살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 그래서 그 당시 그 분들의 느낌 아시겠어요? 유대인들이 율법만 지키면 천국 간다는 유대교와 그런 식으로 율법 지켜서는 절대로 못 가고 성령의 마음이 우리 안에서 각성돼야만 율법이 절로 나오게 된다라고 믿었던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게 그 예수님 제자들의 특징인 거예요. 여기서 광신으로 가버린 분들이 많아서 이 예수님 제자들도 너무 광신들이 많아서 본질을 놓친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성경에 쓰여질 정도면 이 히브리서도 저자가 누군지 몰라요. 제자 중에 누가 쓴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밑에 제자라는 게 아니라 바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바울보다는 이제 다른 사람일 거라고 추정하고 있어요. 저자를 몰라요. 그런데 초기 공동체 그 교회에서 널리 읽히던 글들이 지금 성경으로 편집된 겁니다. 그 글이 좋은 건 돌려가면서 보잖아요. 전국의 예수님 제자들, 각종 예수님 팬클럽 사이에서 회자되던 어떤 글인 거죠. 아, 이거 명문이네 해가지고. 이 글에 그런데 나타난 그 인식은 바울이랑 비슷해요. 율법에 대한 인식이. 율법으로는 그 구원받지 못한다. 율법 자체에는 구원의 키가 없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율법을 지키는 것만 우리가 구원을 못 받는다. 그러니까 불교식으로 얘기하면 뭔지 아세요? 계율로는 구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계 바라밀이라야 구원이 되지. 즉 참나가 각성이 되면서 계율이 나와야, 자성의 계율이 이 밖으로 펼쳐져야지 진정한 그 계율을 지키는 거지, 밖에 있는 계율을 억지로 지키는 형상이 돼서는 그런 그 형상에 집착하는 계율로는 절대 구원받지 못한다는 소리예요. 보시로는 구원받지 못한다. 무상보시를 해야 구원받는다 하는 불교 논리입니다. 형상을 초월한 보시라는 거는 참나에서 나오는 보시예요. 참나에서 바로 나오는 계율, 율법이 아니고는 천국 갈 수 없다. 참나에서 바로 율법이 나온다는 건 양심이 온전해졌다는 거예요. 양심이 깨끗해진 상태예요. 이거를 지금 히브리서에서는요, 온전해졌다 그래요. 그래서 이게 지금 교회분들을 들으시면 이게 충격받을 얘기인 게 히브리서만 가지고 보더라도 산상수훈하고 다 연결이 되니까 말씀드리면, 성령자리를 정확히, 이 양심의 본질자리를 정확히 꿰뚫지 못하시면 여러분 율법을 실천해봤자 욕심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지금 교회의 두 가지 큰 그 논쟁거리예요. 칭의라고 해요. 칭의. 원래 이걸 바울이 주장인데 믿음으로 의롭다 된다. 착한 짓을 우리가 안 해도 하나님을 제대로 믿기만 하면 우리는 의로운 존재가 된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원래 하나님 자녀죠. 고아였는데 아버지 믿습니다 하고 모든 걸 여기다 걸었더니 자신의 자아를 초월해서 성령과 하나가 돼요. 그럼 내가 뭐가 돼요? 성령의 자녀가 돼요. 아버지의 자녀가 돼요. 그대로 격상돼 버리죠. 착한 일을 안 했는데. 온전히 하나님한테 몰입하고 믿음이라는 건 결국 이 믿음은요, 사실은 어떤 지혜의 요소입니다. 정확히 안 거죠. 나의 본질은 이 성령이다. 하느님이다라는 걸 정확히 알고 거기에 모든 걸 걸면 여러분 깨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의로운 삶을 안 살았더라도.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논쟁이 되는 게 칭의만 하면 의롭다고 해주는데 하나님 자녀는 되는데 자녀답게 살아야 돼요. 이게 성화의 문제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삶에서 완전히 양심대로 살아야 돼요. 만약에 제대로 칭의가 됐다면, 이루어졌다면 여러분은 성화된 모습도 보여줘야 돼요. 이 불교로 치면 돈오를 했으면 제대로 진짜 돈오를 했다면 그냥 부처님의 모습이 나와야 돼요. 점수를 안 해도. 현실은 어떠죠? 우리 안에 신성을 깨닫는다고 해도 안 나와요. 히브리서에도 전제를 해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오히려 성령 체험 이후에 배교한 사람들 얘기도 나옵니다. 그러면 더 저주를 해요.
일반인보다 그건 예수님을 모욕했기 때문에 더 큰 벌을 받게 된다. 성령 체험 이후에 배신한 타락한 자들은. 자, 그러니까 지금 교회에서 이거 목사님들 싸우고 있다고 지금도 논쟁하고 있어요. 칭의면 다 되느냐, 성화까지 필요하냐, 칭의를 했는데 탈락할 수도 있느냐, 다시. 다 가능해요. 히브리서에. 탈락한 사람에 대한 저주가 막 나옵니다. 성경적으로 풀자면. 그래서 이게 다 해서 진짜 믿음이에요. 여러분, 진짜 믿음이라는 건 지혜입니다, 사실. 뭔가를 믿는다. 처음에 모르고 믿죠. 얄팍한 믿음입니다. 나중에 어떻게 믿어요? 알고 믿어요. 그게 확신이에요. 확신이라는 건 알았다는 거예요. 믿음은 지혜로 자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 믿음 그러면요, 지혜의 요소가 커요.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정확히 믿는다는 건 하나님을 정확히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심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걸 믿음의, 자, 어떤 덕목으로 치면 믿음이 되죠. 의심하지 않으니까. 근데 왜 의심하지 않고 있죠? 어떤 덕목이 성취돼서죠? 지혜가 성취됐기 때문에. 정확히 알았기 때문에 의심을 안 하는 거예요. 알면 믿음이 이루어져요. 근데 그냥 앎이 없이 믿음만 있으면 되게 불안한 믿음이에요. 흔들리고 있는 믿음이죠. 그래서 진정한 믿음은요, 아는 것만이 아니라 양심이 그대로 나와버려야 돼요. 진짜로 알았다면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또. 그래서 자, 믿음이 어디까지 가요? 이 성경적 믿음이라고요? 하느님과 소통함으로써 온전히 하느님 뜻대로 살 수 있게 됐을 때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을 분석해 보면요, 히브리서만 가지고 말씀드려도 그걸 믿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지금 만나지 못했다. 정확한 지금 믿음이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하느님과 소통이 안 일어난 거죠. 만났는데 하느님 뜻대로 못 살고 있다. 성령 체험을 했는데 성령의 뜻대로 못 살고 있다. 역시 믿음 부족이에요. 정확히 알았다면 하실 수 있었을 텐데. 진짜로 믿었다면 하셨을 텐데. 못 믿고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못하고 계신 거예요. 그 전체를 믿음의 성숙으로 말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기독교식으로 말하면. 믿음의 문제가 단순하지 않다. 근데 지금 교회분들은 뭐냐? 교회 그냥 나가는 걸 믿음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서 칭의까지 주장하세요. 나는 의로워졌다. 근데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그 믿음의 첫 체험은요. 성령을 만나고 은사를 받고 진리의 비춤, 진리가 각성돼야 돼요. 진리를 각성하고. 히브리서에 쓴 용어들입니다. 요거를 첫 성령 체험에다가 해당시켜요. 이걸 했는데도 배신자가 나온다 하고 막 지적을 합니다. 그렇게 다 성령을 만나놓고도 배신을 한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교회는 나가는데 진리의 빛을 쬐고 성령을 체험하고 은사를 받고 이런 체험이 없으시다면 더더구나 이런 얘기를 하기 힘들죠. 그거 가지고 구원 얘기를 할 수가 없다고요. 성령을 진하게 만나도 여러분이 양심대로 온전히 살지 못하시면 이거 또 구원을 말할 수 없다고요. 그래서 이 히브리서는 온전하게 양심을 구원받는 그 존재가 되라는 거고 그걸 예수님이 도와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성령 체험한 사람은, 예수님을 믿고 성령 체험한 사람은 예수님이 가피를 내리셔서 불교식으로 말하면 끝까지 도와준다. 예수님이 다 도와주는데 안 하고 있다는 거는 여러분이 상당히 잘못됐다는 거죠. 이런 식 논리입니다. 당시 제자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받아들이신. 그래서 대제사장이 돼서 하느님 옆에 앉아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 계속해서 아무개 누구가 잘하더라 이 얘기를 하나님한테 계속 해주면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중보기도라고 하죠. 이렇게 도와주는데도 우리가 양심 온전히 못 지킬 수 있냐 이 얘기를 계속해요. 우린 양심을 온전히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도와주기 때문에. 예수님 믿고 예수님의 도움받아서 완전한 양심 덩어리가 되자는 게 히브리서 골자입니다. 재밌죠? 지금 교회에서 이거 진지하게 읽으시면 교회 가실 맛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아무리 가도 양심이 안 나온다 그러면 좀 충격받으실 수 있어요. 실제로 여기는 지금 다 보세요. 한번 빛을 받아서 하느님의 선물, 은사까지 맛보고 성령을 함께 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그 천국의 능력까지 맛본 사람들이 비교한다면 이런 사람들은 하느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두 번 죽이는 것이다. 그러니까 저주의 저주를 받을 만하죠. 일반 죄인보다 아주 그냥 최상 범죄자 취급을 받습니다. 이 안에서. 기다리는 건 하느님이 아주 그냥 불멸하게 기다리고 있다 뭐 이렇게 경고를 쳐요. 심지어 이런 사람들은 다시 회개도 불가능하다고 얘기해요. 한번 했다가 아주 뭔가 이렇게 배신자에 대한 <laughs> 어떤 경고를 단단히 해놓으신 것 같아요. 좀 세게 해놓으셨는데 초기에 이랬나 봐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양심 자리에 이분들은 예수님을 놓은 거죠. 이 양심의 온전한 구현자로서 예수님이 여기 오셔서 예수님을 모델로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건 예수님의 입장이고 제자들의 입장이니까 어떻게 표현했냐면 예수님이 요 표현도 멋있어요. 예수님이 일부러 연약함을 가지고 중생성을 가지고 인간 안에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인들처럼 유혹을 받으면서, 일반인은 유혹을 받으면 죄를 짓는데 죄를 안 짓고 완전하게 되셨대요. 완전하게 되는 걸 보여줬대요. 그런데 인간적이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여요. 첫째, 하느님한테 울부짖으면서 기도나 탄원을 하셨고, 두 번째, 늘 하느님을 경외하셨고, 그러니까 본인이 원래 신성한 존재인데도 내려오셔서 신성을 받드는 모범을 보여주시고, 세 번째, 고난을, 고통을 다 겪으셨고, 인간적인 고통을, 네 번째, 자발적인 순종, 인간으로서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서 결국 완전해지셔서 죄를 안 짓고 온전한 존재, 순수 양심 덩어리가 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양심 덩어리인 예수님이 양심 그 자체인 하느님하고 양심 덩어리인 예수님은 좀 다르죠. 인간적 모습을 하고 계시니까. 그 예수님이 그러니까 성부와 성자 차이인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와 이 양심 사이에 예수님이 계시면서 우리를 도와준다는 거예요. 제사장 뭔지 아세요? 우리 죄를 하느님한테 고해서 좀 덜 받게 해주고 빨리 죄를 벗게 도와주는 거죠. 이 역할을 예수님이 하고 계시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성령 체험도 할 수 있고 예수님이 도와주기 때문에 그 자비로 완전한 존재가 빨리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이런 논리도 재밌죠. 이게 제가 볼 때 불교로 치면 딱 아미타불한테 기원하는 정토종의 논리예요. 그 정토세계 가고 싶다는 논리보다 아미타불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도 빨리 성불하자는 그런 논리. 어떤 부처님 한 분이 도와주면 좀 빠르실 것 같죠? 그런 논리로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했던 산상수훈의 원형 얘기랑은 다른데 히브리서로 가면 제자들은 그렇게 받아들였구나 하는 걸 좀 읽겠더라고요. 근데 그 제자들의 논리에 따라 예수님 이야기가 조금 각색됐더라도 일단 뭐가 똑같아요? 순수한 양심 덩어리가 되고 끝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교회에서요, 예수님만 믿으면 모든 구원이 다 이루어진다는 논리가 안 나오더라는 거예요. 지금 이 히브리서에는. 바울도 갖다 붙이시면 안 되는 게 바울이 주장한 거예요. 성화가 돼야 된다는 거. 아버지처럼 자녀도 온전해져야 된다. 그 성화를 주장하면서 본인도 성화가 안 됐다는 얘기를 해요. 성령 체험을 난 다 했지만 여전히 성령을 따르려는 마음과 육정을 따르려는 마음이 갈라져서 너무 괴롭다는 얘기가 로마서에 나옵니다. 즉 성화의 길은 멀다. 하지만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누가 해요? 예수님이 도와주고 우리 안에서 성령이 도와주기 때문에 할만하다는 거예요. 근데 율법만 따르는 사람들은 성령이 안 도와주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는 절대로 못 간다. 천국을 갈 수 없다. 이런 논리, 뭐 크리스마스는 지났지만 하여튼 마침 또 이 신간이 나왔길래 한번 읽은 김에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교회의 논리도 지금 제 산상수훈 인문학 보시면서 양심으로 바로 들어가시면 제일 좋고, 안 그러면 이게 바로 안 받아들여지시면 방편으로 히브리서라도 한번 다시 음미하시면서 결국은 내가 선한 양심 덩어리가 되고 끝나야 되는구나 하는 걸 좀 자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에도 이런 말을 써요. 우리는 선한 양심을 지녔다고 확신하며 모든 일에서 존중받을 만한 방식으로 처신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요, 선한 양심에 대해 확신하면서 실제 모든 일 처리에서도 양심대로 해야 된다. 이 얘기를 또 강조하고 마지막 또 강조합니다. 마지막에 나는 하느님이 모든 선한 것들을, 선한 능력들을 여러분에게 갖추어 주셔서 그분의 뜻을 행하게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안에서 모든 선한 양심들이 다 밝혀지기를, 구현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영원히 영광 받으실 그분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에 드는 일을 여러분 안에서 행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 체험이 제대로 됐다면, 여러분 믿음이 완전하다면 어떻게 돼야 돼요? 당연히 여러분을 통해 성령의 이 열매들이 나와야 돼요. 양심, 순수한 양심이 구현돼야 돼서 죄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게 돼야 돼요. 더 이상 찜찜한 일은 여러분이 안 하실 수 있게 돼야 여러분이 성령적인 사람이 되는 거고 구원받은 사람이 되고 천국 가는 사람이 되고 믿음이 온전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전에 여러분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안 믿고 계시죠. 안 믿는 부분만큼 구현이 안 됩니다. 이해되시죠? 아버지, 아버지 하다가 작은 것만 안 이루어져도 하느님을 바로 의심해요. 이루어지면 그렇게 또 아버지, 아버지 합니다. 작은 거 하나라도 이루어지면 아버지 사랑 듬뿍 받는 사람처럼 착각했다가 작은 거 하나만 안 이루어져도 아버지를 의심해요. 이런 믿음 갖고는 절대 천국 못 갑니다. 그건 중생들의 믿음이에요. 그럼 범부 중생들이 갖고 있는 믿음이고, 진정한 믿음이 어떤 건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그러니까 믿음의 문제로 풀어가는, 결국 이거는 이 하느님과의 서로 이렇게 신뢰의 문제 아닙니까? 하느님을 온전히 믿고 계시면 여러분 아무리 역경이 와고 유혹이 와도 어떻게 처리하겠어요? 내 뜻대로 안 하죠. 아버지를 믿으니까 아버지 뜻대로 처리해버리죠. 양심적으로. 이게 그 믿음의 완성이라니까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모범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 역경과 시련 속에서도 개인의 뜻대로 안 하고 내려놓고 그 연약한 인간의 마음을 갖고 계셨음에도 내려놓고 아버지한테 모든 걸 맡기고 죽음을 맞이했다는 거예요. 거기서 부활이라는. 원래 유혹을 당하면 중생은요, 유대인들 논리입니다. 유혹을 당하면 죄를 짓게 돼 있고 죄의 싹이 뭐죠? 싹이?
사망이에요, 대가가. 근데 예수님은 유혹이 왔는데 죄를 짓지 않으셨어요. 그냥 양심대로 해버렸어요. 결론이 부활이 왔어요. 예수님의 삶에서 딱 이 당시 유대인들이 그걸 뽑아낸 거예요. 그걸 로마에다 알린 거예요. 죽음을 극복한 자가 왔다. 그러니까 이 단순히 육체가 부활했다, 뭐 이런 동양의 신선 같은 의미를 갖는 게 아니라 그분들한테는 죄를 져서 사망 선고, 하느님으로부터 죽음을 겪게 사망 선고를 받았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음으로써 죽음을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준 사람이 한 명이라도 나오면 이제 희망이 생겼다라고 믿을 수 있는 그 문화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 하나가 나와서 유혹은 똑같이 받고 그거를 끌려가지 않고 자명하게 처리함으로써 죽은 뒤에 부활까지 해버렸어요. 그럼 이제 인류는 살았다는 거죠. 모세는 그걸 못 보여줬는데 율법이라는 걸 통해서밖에 인간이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못 열어줬는데 이거는 율법 이상의 길을 열어준 거죠. 아주 근원적인 길을 열어준 거죠. 율법까지 포함한. 그래서 이 당시 이 의미를 그렇게 부여했던 겁니다. 이분 하느님 아들 아니고서야 누가 이렇게 와서 우리한테 해주겠는가 하고 이렇게 당시 제자들이 신복했었다는 거. 이런 걸 이해하시는 게 더 중요해요. 이해. 아, 그랬구나. 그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예수님을 믿었구나. 하면서 자명한 거는 같이 취하시면 됩니다. 다른 나라에 있었던 이 기적 같은 사건이고 이 성인의 교화지만 자명하면 내 양심을 밝히는 데 도움이 되는 건 다 취하셔야죠. 이해되시죠? 취할 게 막 보이지 않으세요? 아무튼 동서고금 막론하고 자명한 것만 따라가셔서 손해볼 게 없고 찜찜한 걸 용납해서 또 좋은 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찜찜함 버리시고 온전해진다. 양심 안에서 온전해진다 하는 거 안에 모든 게 들어있다 하는 것도 잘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